안녕하세요. 후추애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세상 맛있는 샐러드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더운 여름에 딱 어울리는 입맛 확 돋우는 메뉴랍니다. 바로 구운 연어 and 비트루트 샐러드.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 안 드시나요? 자, 그럼 주재료부터 살펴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촉촉하게 구운 연어, 그리고 달콤한 비트, 여기에 신선한 루꼴라와 상큼한 오렌지 슬라이스를 더할 거예요. 드레싱은 뭐냐고요? 오렌지, 발사믹 드레싱으로 상큼함을 팡팡. 제가 이 샐러드를 처음 먹었을 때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었어요. 연어의 고소함, 비트의 달콤함, 루꼴라의 쌉싸름함, 오렌지의 상큼함, 이 모든 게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마치 오케스트라 연주를 듣는 기분이랄까? 만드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먼저 연어를 맛있게 구워줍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비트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루꼴라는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요. 오렌지는 슬라이스해서 준비하면 끝! 이제 예쁜 접시에 루꼴라를 깔고 그 위에 연어, 비트, 오렌지를 보기 좋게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발사믹 드레싱을 뿌려주면 짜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구운 연어 and 비트루트 샐러드 완성입니다. 어때요? 정말 먹음직스럽죠? 이 샐러드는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엄청 좋다는 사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고 비트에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하거든요. 루꼴라와 오렌지에도 비타민이 듬뿍 들어있으니 이 샐러드 하나면 건강 걱정 끝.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구운 연어 and 비트루트 샐러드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더운 여름 잃어버린 입맛도 되찾아주고 건강도 챙겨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후추애취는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 아, 그리고 더운 여름 맛있는 샐러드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 듬뿍 받고 더 열심히 할게요.